안녕하세요. 기자왕 김기자 채널 김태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만 가자! <laughs> FX 마진거래 드디어 사기로 밝혀졌습니다. 저에게 많은 제보가 오는 단골 소재 중에 하나가 이 FX 마진거래였습니다. 제가 페이스북을 켤 때마다 인스타에서도 나왔었나요? 정말 이 광고가 홍수처럼 뒤엎었는데요. 정말 뭐 홍보하던 약간 인플루언서들이라고 하죠. 인플루언서들까지 뛰어들어서 이 FX 마진거래를 홍보하는 모습을 보고, 아, 누가 봐도 도박인데 저걸 왜 홍보하고 있나, 기가 찬 상황이었는데요. 결국 이건 그냥 도박으로, 생 도박으로 밝혀졌습니다. 법원이 외환 마진거래 업체인 FX렌트라는, 이게 1세대 업체이고 이 업체가 FX 마진거래라는 이 방식을 만든 곳이에요. 이 창조자죠, 창조자. 이 FX렌트 관계자들에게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4월 24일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은 도박 공간 개설죄로 기소된 조아무개 FX렌트 업체 회장에게 징역 5년을 선고하고 336억 원 상당을 추징했습니다. FX렌트 거래가 도박임이 증명된 순간이었죠. 이번에 처벌된 FX렌트는 FX렌트라는 방식을 처음 만든 업체인데요. 현재 이 업체 방식을 따라서 수많은, 우리가 그 SNS에서 볼 수 있는 수많은 정말 쏟아져, 이거 뭐야, 넘겨가는 것도 끝이 없어, 막 돈 자랑하고 막 돈 지폐 막 쌓여있고 막 슈퍼카 나오고, 이 뻔한 레파토리, 이 광고를 하는 그 FX렌트 업체들이 우후죽순 난립하는데 기여했다고 볼 수 있죠. 업체 방식을 따라서 수많은 FX렌트 거래가 이루어지니까요. 이 FX렌트 거래가 뭐 합법이냐 아니냐, 왜 불법이냐, 왜 이거 계속 뭐 광고까지 하고 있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오늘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건 불법, 그냥 도박입니다. FX렌트 거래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주요 국가의 통화 환율이 예를 들면 원달러 환율이 1220원이죠. 요즘 1220원에서 뭐 1221원이 될지 1219원이 될지, 이거를 다음 1분이 어떻게 될지, 다음 2분이 어떻게 될지, 다음 10분이 어떻게 될지, 이 오를지 내릴지에 따라서 돈을 걸어서 따고 잃는 방식이죠. 여기서 수수료라는 게 있습니다. 걸 때마다 수수료가 드는데, 뭐 잃으면야 당연히 수수료가 없고, 따면은 2배, 그러니까 내가 10,000원을 걸었으면은 20,000원을 받아야 되는데 거기서 14%를 제합니다. 이 수수료라고 14%를 제하는데, 이 수수료를 제한 나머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결국은 뭐 이런 도박장이 다 똑같지만 수수료 때문에 다 녹습니다. 이들이 주로 썼던 환율은 영국 파운드화와 호주 달러의 환율이었습니다. 영국 파운드 대 호주 달러의 환율 비율이 앞으로 오를지 내릴지에 따라서 돈을 거는 거죠. 왜 하필 영국 파운드와 호주 달러인가? 그 생각을 했는데 이 가격 차이가 좀 변동이 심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FX렌트 거래를 하는 분들이 환율에 엄청 전문가라거나 영국 경제 상황을 안다거나 뭐 그런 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추정일 가능성이 높죠. FX 마진 거래는 실제로 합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FX 마진 거래는 인가를 받은 합법적인 금융회사에서 해야 합법인 거죠. FX 마진 거래는 해외 선물처럼 등락이 어떻게 될지 포지션을 잡고 조금 장기적으로 갖고 있는 방식이죠. 1분 뒤, 2분 뒤 이 정도는 아니고, 이 FX 렌트 거래처럼 홀짝 방식도 아닌 거고요. 뭐 다음 1분에 맞췄다고 해서 돈을 따가고 틀렸다고 해서 돈을 다 잃고 이런 게 아니라 그 마진 아마 10배인가 20배인가 정도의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이 환율 등락 차이를 대해서 먹고 잃고 이 정도지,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다 잃고 두 배 먹고 이거는 아닌 거죠. FX렌트 거래는 자신들이 합법적인 업체라고 주장을 하지만 이미 판결로 인해 주장은 힘을 잃었죠. 근데 누가 봐도 이건 맨정신인 사람이면 다 불법이라고 알 수밖에 없습니다. 왜 불법인지는 뒤에서 설명을 더 드릴게요. 이 판결문을 보면은 이 상당한 분량을 왜 FX렌트가 도박인지에 대해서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박이란 거를 정의를 하고 이게 왜 도박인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한 5개인가 6개 포인트에서 이건 도박일 수밖에 없다는 걸 계속 입증을 해가는 좀 재밌는 판결문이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도박이란 걸 정의를 합니다. 도박은 2인 이상의 사람이 서로 간에 재물을 걸고 우연에 의하여 재물을 얻고 잃는 것을 결정하는 것을 도박이라고 합니다. 판결문에서는 이 정의를 두고 FX렌트가 왜 도박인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입증을 했는데요. 일단 2인 이상은 여기 업체에 수십 명, 수천 명이 있으니까 뭐 그거는 됐고, FX렌트 거래에 참가하는 회원은 렌트 사용료 또는 보증금 명목으로 회사 측에 돈을 지급해야 한다. 도박에 재물을 거는 입장료로 볼 수 있다. 뭐 이거는 뭐 돈을 거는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 건데, 그러니까 FX 렌트 거래를 걸려면 돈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재물을 걸고 라는 부분이 입증이 되는 거죠. 이 조 회장 측은 FX 렌트 거래 참가자들이 노력을 해서 영국과 호주의 경제 상황, 각종 경제지표, 그리고 외환 거래 사정 등을 파악하고 있다면 충분히 FX 마진 거래의 방향을 맞출 수 있다. 그러므로 FX 렌트 결과가 우연에 의하여 좌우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을 한다. 하지만 그 판사가 보기에도 이 주장이 상당히 설득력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무리 영국과 호주의 경제 상황을 알더라도 FX 마진 거래처럼 순간적인 변화를 정확히 맞추는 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장기적인 추세에서 아주 단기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한 달 뒤, 뭐 1년 뒤에 환율 차이를 예측하는 건 뭐 가능할 수 있지만 뭐 1분 뒤에 환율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다. 그리고 이 법정에서 FX렌트 회원들을 불러서 물어봤나 봐요. 외환거래나 이런 거 지식이 있습니까? 뭐 영국과 호주의 상황을 좀 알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이 법정에서 진술한 FX렌트 회원들은 외환거래에 지식이 거의 없고 FX 마진거래에 참가할 의사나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며 FX 렌트 영업장을 그냥 일반 성인 게임장과 같은 것으로 알고 FX 렌트 거래에 참가했다. 그러니까 이건 예측이고 나발이고 그냥 성인 게임장으로 알고 그 회원들도 가서 거기다 돈 걸고 잃고 했는데 무슨 이게 영국과 호주의 경제 상황이냐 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검사가 축구를 예로 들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사설토토라고 해서 해외 축구가 어떻게 될지 승무패를 맞추면 일정 배당을 받는 뭐 이런 뭐 도박 사이트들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모두가 다 그 사이트가 도박인 걸 알고 있습니다. 왜냐? 그냥 도박이니까요.
<laughs> 도박이 도박이죠 뭐. 근데 축구는 그나마 뭐 분석이 가능해요. 예를 들면 제일 잘하는 팀이 뭐죠? 리버풀과 강등권 팀의 경기다. 1등과 꼴등의 경기다. 그러면 당연히 1등이 이길 확률이 높겠구나라는 게 예측이 가능하죠. 근데 이 FX렌트 거래는 1분 뒤에 이게 오를지 내릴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만약에 같은 잣대로 본다면 차라리 축구로 도박하는 거를 허용해야 된다. 그건 일정 부분 능력이라는 게 승부를 결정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이 FX렌트 거래는 완전 우연에 돈을 걸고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도박이라는 거죠. 아주 좋은 비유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FX렌트 측은 법정에 FX렌트도 도박에 참여함으로 도박장 개설죄가 아니라 도박죄로 처벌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우리도 도박하고 있으니까 도박장 개설한 게 아니야. 우리도 그냥 도박죄야 라고 주장을 한 거죠. 이에 판결문에서는 블랙잭의 경우 카지노 직원인 딜러와 도박 참가자들인 플레이어들이 서로 게임을 하는 형태이고, 룰렛의 경우에도 카지노 직원인 딜러가 베팅하는 칩을 관리하고 볼을 굴린다. 그렇다고 카지노가 도박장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너는 도박죄가 아니라 그냥 도박장 개설죄야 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이 조 회장에 대해서도 이 5년을 선고한 이후로 판결문에서는 이 5년이 조금 세게 때린 거예요. 이 FX렌트 사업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도박을 발명했고 장기간 안정적으로 운영하면서 막대한 수익을 얻었는데 2015년 FX렌트 거래가 정당한 투자나 외환 거래가 아니라 단순한 도박임이 확인되는 판결이 선고가 됐는데도 그럼에도 조 회장은 자신이 금융 후진국인 대한민국에서 획기적인 금융 투자 상품을 세계 최초로 발명했지만 정부 당국으로부터 부당한 탄압을 받고 있다고 주장을 하면서 수사기관을 비난을 했다. 획기적인 금융투자상품을 개발한 난 영웅인데 나를 이 정부가 가만 놔두질 않네 라면서 비난을 일삼았다면서 더 큰 중형을 내린 거죠. 그래서 도박장 개설죄로는 상당히 무거운 처벌을 내린 셈인데요. 이 FX렌트가 처벌을 받으면서 유사 업체들의 행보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이 FX렌트라는 업체는 이 방식을 최초로 설계한 이 창조자이자 1세대입니다. 이 FX렌트는 오프라인이 중심이에요. 여기 진짜 아까 말했던 성인 오락실 가는 것처럼 갔다라는 그 회원들 말처럼 그냥 오프라인 중심으로 게임을 하는 곳인데, 이 뒤따라 나온 유사 업체들은 이제 FX 뿅뿅, FX 뿅뿅뿅 뭐 이런 데들은 온라인 중심으로 가면서 이제 연령대가 확 낮아졌습니다. 2세대로 볼 수 있는 온라인 중심 FX렌트 유사 업체들은 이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들을 홍보에 끌어들여서 적극적으로 회원들을 모집을 했는데요. 이 인플루언서들은 소위 돈 자랑을 하면서 고객을 모집했습니다. 아마 많이 보였을 거예요, 광고. 그렇다면 이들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끌어들인 배경은 뭘까요? 고객들이 내는 수수료를 분배하는 과정이 있다고 하는데, 이 FX렌트 거래에 맞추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따도 14%의 수수료를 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수수료를 이 회원을 직접 유치한 지점이 6%를 먹는 거죠. 이 14% 중에서 6%를 지점이 먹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인플루언서가 무슨 뿅뿅 지점을 차려서 그 회원들이 한 번 돈을 쓸 때마다 6%가 자기 주머니에 챙기는 거죠. 이 지점은 6%, 그리고 이 지점들을 관리하는 또 지사는 그 지점들에서 또 1%, 그래서 7%가 지점과 지사가 먹고 나머지 5%에서 7% 정도가 본사가 먹는 뭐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뭐 약간의 다단계성도 있는데, 이게 아마 수익이 뭐 한 달에, 아니 하루에도 몇 천만 원, 한 달에는 몇 억씩 들어온다고 하는데 정말 그렇게 가서 도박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정말 광고비를 미친 듯이 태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FX렌트가 유죄 판결을 받으면서 이 5월을 기점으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광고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광고 업계 관계자는 이 5월에 예정된 2세대 FX렌트 업체들 광고가 다 끊겼다. 이미 집행이 예정된 광고도 그냥 하지 않고 그냥 하지 마라, 그냥 다시 돈을 돌려달라고 요청을 해서 뭐 일정액을 돌려주고 그 광고를 집행을 안 하고 뭐 그랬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모실 페이스북에 선생님, 뭐 이 선생님은 익명을 요구해서 선생님이라 부르는 거예요. 이 FX 렌트에 대한 비판을 이어오면서 재판에도 참석을 해서 이 FX 렌트의 유죄 판결 소식을 가장 먼저 SNS에 알린, 그래서 큰 호응을 얻었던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도 뭐 비슷한 말씀을 하더라고요. 판결문이 진짜 이 판결 한 번의 힘이 정말 크다. 이 처벌받을 두려움 때문인지 다른 유사업체들도 종적을 감추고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곧 알아서 다 정리되지 않을까 싶고 다른 유사업체들의 수사도 곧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 또 Q&A라고 할 수 있는데 2015년에 이 FX렌트라는 업체가 무죄 판결을 받았어요. 근데 그걸로 자꾸 이 무죄를 흔들면서 우리는 무죄다, 떳떳한 업체다라고 하지만 전혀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당시에는 FX렌트 업체 기소할 때 기소 자체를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죄명을 잘못 짚은 게 이 도박장 개설죄로 처벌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본시장법 위반죄로 기소를 해서 이거는 자본시장과는 별개로 그냥 도박인데 왜 자본시장법 위반죄로 이걸 처벌하냐, 도박죄로 다시 기소를 해라 라고 해서 그때 자본시장법 위반죄에 대해서 무죄가 나온 거거든요. 금융에 대한 요소가 없고 이건 그냥 사행성 도박인데 왜 다른 죄명으로 처벌을 하냐, 그래서 이게 다시 기소를 하라고 무죄를 낸 건데 그 판결 내용이 있음에도 이들은 그냥 우린 무죄야 하면서 무죄를 흔들면서 계속 영업을 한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실제로 법원에 아, 그때 무죄 판결로 우리는 이게 죄가 아닌 줄 알았어요 라고 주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판결문 보면은 FX 거래가 도박에 해당된다는 점을 알지 못했다고 주장을 했다. 왜냐하면 무죄 판결이 확정되어서 그 내용을 난 도박죄가 아닌 줄 알았다, 난 진짜 무죄인 줄 알았다, 아무 죄도 아닌 줄 알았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판결 내용에서도 역시 그런 주장에 대해서는 뭐 큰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자본시장과는 전혀 관련 없는 이 도박장을 가지고 자본시장법 위반죄로 기소를 했느냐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러면 그분은 어디 있느냐? 2011년경 FX렌트 사건을 수사해 이 조 회장을 기소한 이 검사는 퇴사한 뒤에 변호사로 근무하고 있는데 그 근무하고 있는 곳이 FX렌트입니다. 이 검사가 자본시장법 위반죄라는 좀 결국은 무죄가 나온 약간 이상한 기소를 한 뒤에 변호사가 됐고, 그 변호사가 된 뒤에 FX렌트의 고문 변호사가 된 거죠. 뭐 다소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 검사가 정말 어떤 커넥션이 있다라고 확실하게 말하진 못하겠지만 조금 정황이 좀 너무 의심스러운 것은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 회장 측은 FX렌트가 이 사람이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내가 만든 세상이야. 그 FX렌트, 이 FX렌트를 창조하신 분이니까 특허도 받았어요. 그래서 이 특허를 받은 게 아니 사행성 도박이면 이걸 특허를 줬겠냐, 뭐 그런 점도 고려해 달라라고 요청을 한 거죠, 법원에. 그랬더니 법원은 특허를 준 건 특허청이 할 일이고 그 특허를 받건 말건 우리 법원과는 관련이 없고 우리는 죄가 있으면 처벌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이다. 간략하게 얘기하면 특허를 받거나 말거나 그건 특허청에 가서 얘기하세요 라고 하고 그 주장도 기각됐습니다. 그러니까 FX 마진 거래는 아까도 말했지만 앞서 말했지만 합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업체는 금융감독원이 감시를 하고 있는 정말 거대한 금융업체들, 뭐 하나금융그룹, 신한금융그룹 뭐 이런 데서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자본금 3천만 원짜리 업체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뭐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도박 아닌가요? 뭐 그냥 빼박 도박인데. 아, 근데 어떻게 이 홀짝 게임이 자꾸 도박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지? 어쨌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